영국의 진심은요, 사실 전쟁 1차 세계대전에서 영국이 승리를 하고 난 다음에 아랍인이나 유대인이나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기보다는 일단 영국과 프랑스가 이 중동 일대를 분할해서 점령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이게 비밀협정이었는데 사이크스 피코 조약이라고 해서 심지어 1915년과 1917년 사이 1916년에 사이크스 피코 협정이라고 해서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1차 세계대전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이 영국과 프랑스 동맹을 맺고 있었던 영국과 프랑스가 중동 지역은 분할 점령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러시아가 합의를 해준다라고 하는 비밀 조약 사이크스 피코 협정을 체결을 했던 거예요. 그 사이크스 피코 협정에 따르면 중동 지역에 요 A 지역일 때는 프랑스가 통치하고 B 지역일 때는 영국의 일대로 들어가는데 뭐 워낙에 예민한 이슈가 많은 예루살렘과 이 팔레스타인 일대를 포함하는 요 지역은 공동통치 구역으로 들어가게 해주자라고 하고서 협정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게 비밀 협정이니까 사실 요 내용이 알려지면 아랍인들도 유대인들도 정말 깜짝 놀라게 되겠죠. 야, 우리한테 분양해 준다고 했는데 이게 왜 너네가 통치하는 거야? 라고 하는 얘기를 할 수가 있었는데 비밀협정이잖아요. 이 비밀협정을 그런데 러시아가 폭로를 하게 됩니다. 폭로를 하게 되면서 영국의 사기행각이 이제 만천하에 드러나게 됐던 거죠. 그런 다음에 실제로 1차 세계대전에서는 영국과 프랑스, 러시아 협상국 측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팔레스타인 일대는요? 팔레스타인 일대는 영국의 보호령이 돼요. 자, 영국 입장에서도 난감하겠죠. 아랍인들한테도 약속했고 유대인들한테도 약속을 했는데 도대체 팔레스타인 일대에 대해서 어느 쪽에 손을 들어줘야 되느냐. 여러분들 같으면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시겠어요? 사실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의 언론이라던가 아니면 금융이라던가 정치 산업 전반에, 정치나 산업 전반에 걸쳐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벨포 선언이 있었을 때 영국의 SOS를 쳤던 게 유대인 유대 가문의 로스차일드 가문이었어요. 로스차일드 가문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는 가문이거든요. 어느 정도의 재산이냐면 1850년대에 이미 가문의 재산이 6조 원에 육박했어요. 6조 원, 여러분 오늘날의 6조 원이어도 전 세계 부호에 들어가는데 1850년대. 그래서 화폐전쟁이라고 하는 책을 썼던 저자가 단순 계산해서 1년에 6%의 수익률만 냈어도 1850년대에 6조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었으면 오늘날에는 5경 정도의 재산이 있었을 거다. 5경 정도의 재산을 환기를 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정도의 자본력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 언론이나 미디어나 이런 쪽에도 힘이 셌던 유대인 쪽에 손을 들어주게 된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사실 이 팔레스타인 일대에는 아랍 사람들이 대부분 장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영국이 유대인 쪽에 손을 들어준다고 하더라도 이주 자체가 쉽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 이주가 물밀듯이 들어오게 됐던 시점이 2차 세계대전 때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독일의 나치당을 누가 이끌었죠? 히틀러가 이끌었죠. 히틀러는 이 독일 사람들을 하나로 뭉치게 하려고 유대인들을 학살하면서 유대 민족을 탄압을 하면서 독일 사람들을 하나로 뭉치게 했단 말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 아우슈비츠 수용소 만들어서 가스실 만들어서 유대인들 고문하고 학살하는 일을 벌였죠. 이 학살에서 벗어나기에 많은 유대인들이 이 2차 세계대전 시기에 팔레스타인 일대로 들어오게 됩니다. 영국이 약속을 해줬으니까 양쪽이 모두 다 사실 사기분양 피해자였으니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아랍인과 유대인들 사이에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분쟁과 갈등과 싸움이 끊이지가 않았겠죠. 예, 그러니까 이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후 세계를 끌어가는 상황 속에서 이런 국제적인 문제가 있을 때 해결하려고 만들어진 기구가 있죠. UN 국제연합이 있잖아요. 이 국제연합에서 유대인과 아랍인, 팔레스타인에서 분할해서 점령해서 살면 어때? 라고 하는 분할안을 내놓게 됩니다. 자, 팔레스타인 일대에 대해서 노란색으로 표시된 곳이 아랍 사람들이 이 일대를 갖고 유대계 사람들이 이 주황색의 일대를 가지면 어때? 라고 분할안을 내놓았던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땅이 대략적으로 어떻게 나뉘어진 것 같아요? 뭐 정확하게 5대5 이건 아니지만 한 절반 절반 정도씩 비슷하게 가져간 걸로 보이죠. 이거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찬성을 했고요. 유대인들은 찬성을 했고 아랍인들은 반대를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당시에 이 현 상황에서 당시에 이 시점 분할안이 마련이 됐던 상황에서 살펴보면은 아랍인들이 좀 억울할 수 있는 상황이기는 했어요. 왜냐면 요 일대 살고 있는 사람들의 비율을 생각을 해보자면 유대인들은 아랍인의 3분의 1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분할안이 나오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유대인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은 한 6에서 7% 였고 아랍인들이 93에서 94% 정도를 장악하고 있었는데 거의 50% 정도에 육박하는 땅을 서로 나눠 가지라고 하니까 아랍인들은 절반 정도를 잃는 느낌이었겠죠. 그래서 아랍인들은 크게 반발했고 이스라엘은 찬성을 합니다. 자, 국제연합에서 이 안이 나왔을 때 합의가 있어야지 통과가 되잖아요. 미국도 전폭적으로 유대인을 지지를 해주게 되면서 유엔의 분할안이 통과가 됩니다. 이 상황에서 1948년에는 영국이 팔레스타인에서 철수를 하게 되고요. 이걸 기회로 잡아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건국을 선포하죠. 이스라엘 건국. 이스라엘 건국에 반발하면서 아랍인들 그리고 아랍계 국가들이 뭉쳐서 제1차 중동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중동전쟁이요, 여러분. 1, 2, 3, 4차까지 진행이 돼요. 이 전쟁 동안 이스라엘과 아랍인들의 싸움이 계속됐는데 이 상황 속에서 전부 다 승리한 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사실 팔레스타인에서 아랍 사람들은 뭐 여기저기 흩어져서 살게 됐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가자지구였고 요르단이나 시리아나 이런 일대에 흩어져서 살게 되죠. 지금 다시 문제가 된 이 하마스가 장악하고 있는 곳이 가자지구입니다. 가자지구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요 일대에서도 요 지역이 바로 가자지구예요. 이 가자지구는요, 1994년까지는 이스라엘이 장악하고 있었는데 팔레스타인 자치기구에 이제 넘기게 됩니다. 팔레스타인 자치기구가 1994년부터 현재까지 팔레스타인의 독립 영토로 존재하고 있는 곳이고요. 크기로 치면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우리나라의 세종시 정도만한 340제곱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크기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아랍인들이 많이 살고요. 유대인들도 정착촌을 구성해서 아랍인들처럼 많이는 아니지만 유대인들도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자지구 내에서도 분쟁이 당연히 끊이지가 않겠죠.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으니까 2012년과 2014년에도 가자지구에 대한 이런 갈등으로 인한 폭격 사건들이 벌어지기도 했고요. 2021년에는 오늘날 일어났던 2023년과 똑같은 이스라엘 하마스 관련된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요 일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1994년에 빠지고 팔레스타인 자치기구가 장악을 하게 되면서 요 일대는 어쨌건 간에 아랍인들의 영역으로 인식이 되어 왔는데요. 2006년에는 선거를 통해서 극단적인 무장단체인 하마스가 집권 정당으로 선거에서 승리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마스는 아랍인들의 입장 중에서도 가장 강경하고 가장 극단적인 색채를 가지고 있는 정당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하마스의 입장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차지한 거 이거 말도 안 되지. 우리 억울하게 빼앗긴 거 다시 되찾아야 된다. 어떤 방식으로? 자살 폭탄 테러를 벌이더라도 이 지역을 다시 되찾아야 돼. 너무 억울해 라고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팔레스타인에 살고 있는 아랍 사람들에게는 뭐 지지를 얻었으니까 선거에서 승리를 하게 됐죠. 하지만 이들이 선택한 방식 자체가 자살 폭탄 테러도 있고 이런 것과 관련이 없는 전략적인 요충지가 아닌 뭐 학교 같은 곳에 대한 폭격이라던가 무차별 미사일 폭격 이런 걸로 민간인과 관련된 피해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국제단체에서는 하마스를 무장테러 단체로 규정을 해놓고 완전히 배제를 해버리기도 합니다. 어쨌건 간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갈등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사건이 벌어진 거죠. 그리고